다들 겪어봤을 것이다. 통나무 짊어진 그런 판 말이다.
세렌 점철로
그렇다고 아가리라도 조용한가? 통나무에 손가락이라도 받쳐줄 순 없던 걸까?
이겨준다면서 Going to 세렌.
하지만 난 끝까지 희망을 놓지 않았다. 이 개새끼들. 왜 이리 피곤하지? 눈이 감겨온다. 처자고 일어나면 모든 게 꿈이기를. 응? 여긴 어디지? 레벨 5의 악마조교? 이건 얼랭 시절 내 닉네임이잖아. 분명 날 과거로 보낸 자의 뜻이 있을 터.
잘못 눌렀다, 씨발.
초기로 되돌아가서 멘탈이 약한 자들을 미리 교육시켜 악기를 줄이라는 뜻이 분명하다. 바로 모자 딱 써준다. 이번 교육생은 야쏘. 우로 굴러.
우로 굴러.
앞으로 굴러.
앞으로 굴러. 좌로 굴러.
그건 앞이잖아 이 새끼야. 바로 미간 손가락으로 기분 나쁘게 툭툭 밀면서 부조리행해준다.
개새끼야.
바로 참교육. 이렇게 미래의 악귀 하나를 줄여냈다.
지나갑니다.
게이 엉덩이를 왜 핥아 이 새끼야. 아니 게이 새끼가 왜 여기서 깔딱대. 뒤로 일보 뒤로 일보. 얼른 빼라 피들 훈련생.
미드 자리.
하지만 어느 훈련소든 뛰어난 훈련생은 있기 마련. 본 교관은 칭찬을 아끼지 않는다.
크크크크.
웃어 이 새끼가.
개와라 도와줘 빨리 시발놈아.
본인의 시련을 남에게 나누지 마라. 모대 교육생 준비됐나? 바로 외줄 타고 가서 드롭킥으로 등 쳐밀어서 4번 척추 비틀어준다. 그리고 늙어버린 교관은 교육생을 위해 희생한다.
교관님 꺼져 있어.
어? 모대생 아니지. 이 용맹함에 걸맞는 칭호를 새로 부여하겠다.
정구 차이.
이 새끼가 교관 앞에서 남 탓을 해? 남 탓하는 스웨인과 칼을 한번 맞대준 뒤 이득만 쏙 빼고 딱 빠져준 다음 바로 멘탈 교육 들어간다.
크크 재민이야.
아직 정신 못 차린 교육생에게 패배라는 감정을 느끼게 해준다. 바로 뒤로 일보 후 죽창으로 갈비틈 쫙 열어준다.
도망가는 거 봐라.
아직 교육이 덜 된 듯하다. 시발 뭐라는 거야. 멘트 너무 족같은데.
슬퍼 시어 점수가.
시야준수.
이 씨발놈아!
아니 꼭 볼 줄 모르는 것들이 시야 점수 가지고 따지더라. 어? 이게 가능한가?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시발. 바로 다음 판. 이번 교육생은 안배사다. 바로 교관으로서 여유를 보여준다.
누구세요?
아니 훈련생 이렇게 스킬 다 빼고 들어오면 뭘로 딜할래? 행동엔 결과가 따른다는 것을 똑똑히 보여줘야 한다. 바로 바늘 끝에 딱 잡고 깊게 말고 얕게 콕콕 찔러준다.
그렇지, 이번엔 좀 잘 들어왔다. 하지만 말이다. 바로 빰딱 쳐서 민 다음에 궁으로 못 나오게 딱 붙어준다.
시발로밍.
이 새끼 지금 시위하나? 스킬 안 빼면 칼 맞는 애처럼 들어온다. 그럼 다시 한번 참교육을 때려준다. 그리고 포탑 인수 후 랜드마크 건설. 모르가나의 모습이 보였으니 바로 설계들. 아우 18 깜짝이야. 냅다 풀 쓰고 키스 쳐박아서 놀랐지만 본 교관은 지지 않아. 그래도 교육한 의미가 있는지 기습이란 걸 할 줄도 아는구나. 하지만 안배사 교육생 3렙차를 감당할 수 있겠는가? 어?
바로 초크슬램으로 머리만 빼고 바닥에 묻어놓고 와꾸의 사커킥 때려.
또 칭찬할 땐 칭찬을 해주도록 하자.
누구세요?
교관님 저랑 월급 같아요? 너무했나?
이 개새끼가
Euro bunjo gensik jomeo gulgeo.
진짜 같네 이 병신이.
서렌쳐라.
하지만 본 교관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물러서지 않는다. 간식 다 처먹었는지 top에 백업을 해주는 모습. 난 지난 일에 연연하지 않는다. 준비되었나 사일생도 바로 숨어있는 모르가나를 꺼내준다. 느려. 지금이야 사일생도 빨리 와. 바로 패시브 깔고 시간 끌어주면. 아니 너 구석탱이에서 처 뭐하고 있냐? 혼자 초코파이 처먹고 있나?
Ah, delicious gansik.
바로 척 꼰질러준다 이 개새끼. 하지만 괜찮다. 아까 말했듯 어떠한 상황에서도 지지 않는다.
Sonjom Cisco all gayo.
바로 이 새끼 랜드마크로 던져놓고 효자손 반대로 잡고 앞니 딱딱 때려 깨준 뒤 적군들 사이에서 용맹하게 뒤져버린다.
Damiago what subnida.
괜찮아요. 천천히 드세요.
아니 착할 때 착해야지 이 새끼야. 이런 건
어차피 신고는 예정되어 있어요, 당신.
존나게 오해했구만. 깔끔하게 지는 것도 남자가 갖춰야 할 마음 중 하나이다. 본 교관 개발렸다.
더 배우셔야겠어요.
바로 다음 교육생을 구제하러 난 이번 판을 수락하지 말았어야 했다. 이번 교육생은 벨코즈다. 밑에서 그부가 오지만 그로 인해 들이대는 습성을 이용하여 킬각을 봐준다. 그리고 그부의 평타는 몸으로 막아진다는 것. 말 안 해도 알지. 워윅 교육생. 연막 밖에 나가면 워윅이. 어? 어딨어 워윅아?
방금 뭐가 짖었나?
아니 이 새끼 말뚝 딜박네.
이게 나다. 뻔하다.
내 말이 그냥 안 들리는구나. 벨코즈를 딜교로 압살해놓고. 어우 뭐야. 존나게 따끔하네. 하지만 이 상황에도 킬각을 봐준다. 집 가는 척하여 스킬을 빼게 유도한다. 벨코즈의 Q가 빠지는 순간 바로 뛰어가서 뒷덜미 딱 잡고 오른 다섯 손가락으로 인중 칵칵 찍어준다.
그 불연 도움 하나도 안 되노.
이 새끼도 남 탓하는 걸 보니 정신교육이 필요해 보인다.
초반마다 때문에 밀리는데.
바로 한마디도 안 져준다.
No, no, going to home, but 쿠버갱 퍼킹 죽은 거임.
그게 남 탓이지 이 새끼야.
남 탓이라. 넌 네 탓을 하는가?
이 병신이 이게 뭔 소리래. 내 컨셉 따라하면서 개소리하네 이 새끼. 바로 라인전에서 참교육을 해. 와 시발 존나게 아프다 이거. 하지만 위기를 기회로 Q 빠진 순간 바로 들어가서 머리가죽 쫙쫙 그냥.
이것이 그부와 워윅의 차이.
아니 워윅 없었어도 뒤진 건데 무슨. 얜 절대 솔랭에 가선 안 되는 존재다. 대의를 위해 이번 판에 꼭 lol을 접게 만들어야 한다.
자네 점화들고도 나한테 지는 것은 수치일세.
이 새끼 말실수했다. 바로 파고들어서 쪽팔림을 선사하자. 그리고 스킬을 빼버리는 벨코즈. 그럼 바로 들어가서 모가지 딱 잡아야 하는데 프리 있었구만.
산낙지, 세발낙지, 탕탕이 기름장에 짝 찍고 어금니로 깡깡. 존나게 마탱구리 짱짱.
또, 또, 또!
불법도 또 그부가 날 노리고 있다.
내가 왜 죽기장인인 줄 아는가? 존나 찰지게 죽거든.
이 새낀 아직도 짖고 있네.
6death 박은 내가 아지르랑 동랩. 이게 과연 진 걸까?
병신이 뭐라는겨?
얘들아, 그부 템 나온 거 봐.
응? 뭐야 왜 이렇게 잘 컸어?
자네들 슬슬 지네.
바로 개소리로 덮어준다. 얘들아 그만 죽어라. 나 이번 판지면 진짜 좆된다. 입턴 거 다 돌아와. 바로 초가스 암살 시도. 바로 들어가서 그냥. 어? 좆됐다. 시발 컨셉이고 뭐고 개빡게매야 해. 모자 존나게 거슬리네. 바로 빈틈을 노려 아래를 봐준다. 그리고 살살 무빙을 털며 초가스를 추격한다. 윗무빙으로 충분히 피할 수. 어이 시발 미니언. 괜찮다. 천천히 다시 풀어나가면 된다. 양쪽에서 위협하지만 쫄지 않는다. 나 풀템이거든. 스웨인 잘랐으니 사형은 우리 거다.
Top 뛰자이.
용뛰어 시야 잡자 다리야 정신 차려.
워윅 정신상태 아주 훌륭한데? 사형도 챙겼고 승리가 눈앞이다. 미드 대체하는 동안 스웨인만 뚫으면 게임 끝나는 거다. 바로 뛰어가서 빰싸닥에 시멘트 바르고 드라이기 쏴준다. 오케이 끝나. 뭐야? 하지만 한 번 더 도전한다. 바로 뛰어가서 쇄골에 등반 장비 걸어놓고 매달려준다. 아 씨발 병사야 얘 좀 찔러봐. 찌르면 닿을 것 같은데 좆됐네. 늦어졌다. 안돼 제발. 이제 진짜 마지막 한타다.
아지르 나만 따라와라.
오케이 형님 해봅시다. 어? 개 좆됐다. 존나게 튀어. 올뮤트. 채팅창 가려라. 이거 개 좆바같다.
진짜 개못하는.
기껏 과거로 돌아왔건만 난 아무것도 바꾸지 못하였다. 결국 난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되는구나.
과몰입 그만하고 게임 꺼라. 애기 운다.
알았어 여보. 바로 쳐 뛰어가서 애기 딱 안고 뽀뽀를 딱 갈겨줘.